안녕하십니까. 레슨몬TV 뱃사부 배진한입니다. 오늘은 반대로 제가 맨날 김작가TV에 출연하다가 오늘은 반대로 김 작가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사과 영상 이후로 영상 찍는 거는 처음인 것 같네요.
그러게요. 이제 저, 저 초대 안 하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다시 초대하는 걸로.
네. 아, 그리고 이번에 뭐, 이 바쁜데 언제 또 책을 내셨더라고요.
네. 네, 이번에 럭키라는 주제로 이제 자기계발서를 출간했습니다.
네. 네. 어, 팔월 이십오일 날.
팔월 이십오일 출간한 지 얼마 안 된.
와, 이 딱, 따끈따끈하게 이제 출판하자마자 제가 이렇게 따끈하게 우리 채널에서 처음으로 모셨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첫 번째 출연한 채널이 이제 대표님 채널인데 이게 저한테 운일지 <laughs> 불운일지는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아마 이거 운이 좋은 사람한테 원래 운이 많이 따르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또 원래, 원래 운칠기삼으로 살아온 사람이라.
네. <laughs>
<laughs> 어쨌든 요번에 이 책 많이 팔 수 있도록 우리 레슨몬티비에서 많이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내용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 건데, 내 안에 잠든 운을 깨우는 일곱 가지 법칙.
네. 네.
그게 뭡니까?
네, 제가 일곱 가지 법칙을 이제 찾았는데요.
네.
그 일곱 가지 법칙이 뭐냐면, 지금 사람, 관찰, 속도, 루틴, 복귀, 긍정, 이제 시도인데, 제가 이 책을 내게 된 계기가 제가 서른 살 때 서울에 처음 올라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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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이제 이전에 스물네 살 때 대학교에 입학을 하고 서른 살 때 대학을 졸업했어요.
음.
사실 서른 살에 대학 졸업한 건 굉장히 좀 늦은 거잖아요.
네네.
그리고 서른 살에 서울에 처음 올라와서 직장 생활 하는데, 저도 대표님처럼 막 성공을 하고 싶은 거예요. 서른 살에. 지금 딱 십 년 전이죠.
음, 네네네. 저랑 똑같아.
근데 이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를 이제 고민하니까 뭐 대표적인 방법이 뭐 좋은 학교에 가는 거, 그 다음에 뭐 좋은 자격증들을 취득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창업을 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이 대부분 일반 사람들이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제가 이미 남들보다 뒤처져 있는 지각 인생을 살았는데, 남들과 똑같은 방법을 계속 달려서는 내가 추월 차선을 탈 수 없겠구나.
음, 음,
그래서 나의 추월 차선은 뭘까 생각하니까, 어, 그러면 내가 성공을 하고 싶으면 성공한 사람을 일단 만나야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그때 이제 성공한 분들을 인터뷰를 하기 시작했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딱 십 년 좀 넘게 해서 이제 뭐 대표님 같은 슈퍼개미분, 뭐 국회의원님, 장관님, 대기업 사장님, 뭐 베스트셀러 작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얼마 전에 열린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까지 총 천 명이 넘는 분들의 이제 성공 비결을 찾았고, 그 비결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일곱 가지 사람, 관찰, 속도, 루틴, 복귀, 긍정, 시도에 그 운을 여는 일곱 가지 열쇠가 담겨 있다.
뭐, 어, 음, 와, 네, 네, 와.
이런 겁니다.
그게 운이 들어오게끔 만들어주려는 계기로 이렇게 책을 쓰게 된 거네.
그렇죠. 맞습니다.
아,
왜냐하면 사실 제가 성공한 사람들 인터뷰하다 보니까 항상 똑같은 질문 그런 건 하잖아요.
네네.
포괄적인.
네네.
어떻게 그렇게 성공할 수 있었나요?
그렇죠.
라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하신 답변이 운이 좋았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예. 운이 좋았어.
근데 아마 대표님도 그런 얘기 좀 하실 거예요.
맞아요. 예. 저도.
근데 저는 처음에 이게 뭐 겸손, 대한민국에서 체면치레 이런 말로 생각을 했는데 이게 수십 명, 수백 명 반복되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음. 네. 네네. 네.
어, 이 이면에 뭔가 좀 있겠구나.
네.
그러다가 이걸 답을 좀 찾기 힘든 과정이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기사님께서 저한, 제가 물어봤죠 또.
네네. 네.
기사님 어떻게 인생을 지금 살아보니까 인생이 좀 어떠셨나요?
음.
하니까 기사님 하신 말씀이 아, 운이 안 좋았죠. 인생이 잘 안 풀렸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
그때 좀 뭔가 쿵했어요. 뭐가 왔냐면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마흔 살의 이른 나이에 그 빨리 명예퇴직을 하셨거든요.
네.
회사에서 좀 잘, 잘리셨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선택하신 직업이 택시 기사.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런 아버지가 저한테 자주 하신 말씀이 내 인생이 잘 안 풀렸다. 운이 없었다.
음.
그러니까 똑같은 질문인 거잖아요. 근데 한쪽은 운 덕분에, 한쪽은 운 때문에라고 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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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실 우리 성공하고 싶어 하는데 이게 정말 우리의 노력만으로 가능한 것인가.
네.
아마 제가 대표님한테 대표님 노력만으로 백 퍼센트 성공하셨나라고 물어보면 대표님도 절대 그렇게 답변 못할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운을 어쨌든 우리가 만나야 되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운을 만날 수 있고 어디에서 만날 수 있고 그럼 운을 만났을 때 이 운을 내 것으로 좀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그걸 담은 게 이번 책이고 많은 분들 중에서도 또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내가 좀 운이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 분명히 이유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걸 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 고민을 해결하고자 책을 냈습니다.
네. 와. 그럼 그 운이 들어오게 하는 첫 번째가 뭡니까?
첫 번째요.
네.
첫 번째는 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
첫 번째. 뭐 사실 일곱 가지 중에 우선순위는 없을 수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사람.
음, 사람. 네네.
그게 왜냐하면 그 미국의 워렌버핏 대표님 잘 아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워렌버핏이 혼자 힘으로 거기까지 갔나요?
아니겠죠.
네, 아니죠.
네.
그 버크셔 해서웨이 부회장 찰리 멍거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아, 네. 네네.
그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위치에 있다고 본인 스스로 얘기를 하셨고, 더군다나 우리나라를 좀 넘어오면 그 정치색을 떠나서 그 천구백팔십 년대쯤에 팔, 구십 년대 부산에서 변호사를 하신 두 분이 대통령이 되셨어요.
네. 네. 네네.
그분 두 분이 그 당시 지인이었거든요.
네.
한 분이 노무현 대통령님 돌아가신, 그리고 또 한 분이 문재인 대통령님이에요. 음. 이게 사실 엄청난 게, 사실 내가 대통령이 되는 거는 우리나라 인구 오천만이잖아요. 그럼 오천만 분의 일인 거잖아요.
네. 네.
근데 내 지인이 대통령이 되는 거는 너무 엄청난 거죠.
네. 그렇죠.
왜냐면 또 오천만 분의 일을 또 곱하기 해줘야 되니까.
네. 네.
또 이 사례가 그러면 그건 과연 거기에만 있냐? 중국으로 넘어가 보면 중국의 그 영어 강사이자 관광 가이드로 활동했던 한 분이 만리장성에서 가이드를 하다가 그 야후의 창업자분을 만났어요.
이 야후의 창업자를 만났는데 어? 뭔가 인사이트를 받은 거죠.
음.
그래서 본인이 창업을 했는 게 바로 마윈, 알리바바 전자상거래 기업을 창업을 했고요.
알리바바. 네, 네, 네.
또 뭐 이제 국내 그럼 시가총액 좀 큰 회사로 따져보면 네이버의 이해진 대표님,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님, 삼성 에스디에스 입사 동기죠. 음. 저는 이게 단순히 우연이라 생각하지 않거든요. 지금 네이버 시가총액 삼 위, 카카오 시가총액 사 위.
음. 그, 네. 그런데 그 사람을 만나기는 것도 운, 운 아닌가요?
네. 그렇죠. 운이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옆에 둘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내가 성공하고 싶으면 내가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윗세상이 사실 어딘지를 모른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근데 모르는데 나 혼자 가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요.
네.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높은 산 어디로 알고 계시죠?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죠.
네.
에베레스트에 우리나라에서도 등정을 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많죠. 예, 예.
세계적으로도 있어요.
네,
근데 그분들이 엄청난 전문가잖아요. 엄홍기 선생님 이런 것 같은 분들이.
네.
근데 그분이 그분 팀만으로 이루고 등정을 하지 못하세요. 그 세르파라는 고산지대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분들이 그 고산지대에서 이미 모든 것들이 최적화되신 분들인 거죠. 그 엄청난 전문가 분, 산악인조차 세르파라는 분들과 함께 등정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도 인생이 사실 사는 게 에베레스트보다 어떻게 보면 더 춥고 힘들 수 있잖아요.
음,
그 올라가려면 내가 모르는 곳에 올라가려면 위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봐야 되는 건데, 예를 들면 내가 주식 투자해서 돈을 벌 거면 대표님 같은 슈퍼개미 분이 어떻게 투자하는지 어떻게 투자하는지 책을 봐야지 그걸 좀 알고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그게 없이 나 혼자 한다면 그 수많은 시행착오들을 내가 다 겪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세르파 같은 나를 좀 이끌어줄 사람이 누가 있는지 찾아보고, 당연히 없겠죠.
힘들죠. 네, 네, 음, 음,
대부분 저 같은 이제 서울에 처음 올라왔으면 약간 이제 뭐 더 환경이 안 좋으신 뭐 흙수저 분이라면 진짜 주변에 인프라가 없을 텐데 그런 분들이 누가 있는지 일단 찾아보자라는 거죠.
음. 없죠. 없죠.
찾아보고 그분한테 메일을 보낼 수도 있고요. 그분한테 직접 뭐 찾아가서 미팅을 요청할 수도 있고 인터뷰를 요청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게 만약에 힘들다면 요즘에는 사실 대표님은 꼭 찾아야지 대표님이 인사이트를 할 수 있나요?
음, 아니죠.
아니죠. 여기 그렇죠.
요즘 뭐 유튜브도 있고 뭐 하죠.
슈퍼개미, 레슨모, 네, 여기 배진한 대표님 채널이라든가 김 작가라든가 채널 많잖아요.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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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영상을 봐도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 그분분들이 쓰신 책을 봐도 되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저는 꼭 내가 성공하고 싶다면 그냥 모든 분야에 성공한 분 말고 내가 성공하고자 있는 분야에서 성공하신 분을 꼭 만나봤으면 좋겠다. 못 만난다면 책이든 영상이든 꼭 보자.
음, 음, 어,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축이 더 중요한데요. 이거는 이제 좋은 운을 부르는 분들이잖아요.
네네.
나쁜 운을 부르는 분도 저는 좀 끊어내야 한다 생각을 해요.
아, 맞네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주변에 음.
예,
실패를 너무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뭐, 있죠.
사실 실패를 몇 번 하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네,
근데 실패가 계속 누적이 되신 분들은 이 실패의 늪에 빠지신 분들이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실패에 대해서 뭔가 남 탓을 하고 사회 탓을 굉장히 많이 해요.
어, 그렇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면 대표님이나 다른 분들이 성공한 걸 옆에서 보면 인정을 못 하는 거예요.
네.
오히려 질투를 하고 오히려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내 주변에 계속 있으면 있을수록 내가 올라가려는 동력이 자꾸 끌어내려지는 거죠. 물론 실패한 사람 모두가 잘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실패했더라도 자기가 여기서 내 잘못을 알고 객관적으로 분석해서 나아가려고 하는 분들은 같이 있어도 됩니다. 우리 모두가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는 거 아니니까. 근데 계속해서 실패하는데 계속 남 탓하고 사회 탓하시는 분들이 내 주변에 있다면 그런 분들은 좀 끊어낼 필요가 있다.
음,
앞에 제가 말씀드린 거 좋은 운을 부르는 성공하신 분이 내가 어떤 분인지 찾아보고 만나려고 노력하는 거.
음, 음.
또 반대축에는 내 주변에 나의 자존감을 긁어내고 내 성장과 성공을 막는 지인이 있다면 그런 사람이 내 성장을 막을 수도 있다. 좀 그런 사람 한번 적어보고.
그, 그런 사람 만나본 적 있습니까?
아, 있죠.
많아요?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이렇게 인터뷰를 많이 하시니까 좋은 사람만 주로 만날 거 아니에요.
인터뷰 하다 보면 있는데 제가 이제 정으로 맺은 <laughs> 인연 중에 많은 분들이 그럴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사실 우리가 꼭 내 주변의 인간관계가 이 성공만을 향해서 달려가면서 만난 인간관계는 아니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예.
살다 보면 정으로도 만나고 서로 뭐 친하니까 이런 것도 있는데 내 주변의 인간관계 모든 사람이 친한 걸로만 이루어져 있다.
네. 네, 네. 네.
저는 이것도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그 친하다는 이유로 나를 만날 때마다 내가 자존감이 떨어지게 만들고 내가 성장하려고 하는데 막 떨어, 붙잡고 내려가는 사람은 끊을 필요도 있다는 거죠.
음.
이 두 가지가 사람을 만나야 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이게 잘 못 끊을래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좀 어떻게, 예.
아, 잘 못 끊을 때는 그건 좀 과감하게 좀 마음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제 책에도 그걸 적어놨거든요.
예. 예.
내 주변 인간관계 중에서 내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인물의 이름을 적지 말고 <laughs> 혹시나 그 친구가 이걸 볼 수 있잖아요.
예. 그래.
이니셜만을 적고 그 친구가 왜 내 자존감을 떨어뜨리는지 한번 적어보는 거죠.
어,
그렇게 종이로 좀 명시화가 되면 그 중에서 모든 사람 인간관계 끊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어, 아, 네, 네.
그 중에서 한두 명 정도씩 연습해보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저는 사실 인생에서 힘든 순간이 꽤 많이 있었는데 이 힘든 순간을 겪다 보니까 인간관계에서 버려야 될 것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더라고요.
네,
이게 사실 대표님도 슈퍼개미로서 너무 바쁘잖아요.
음, 네, 네,
시간이 이십사 시간 저랑 똑같기 때문에 대표님이 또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을 텐데 그 사람을 만나려면 기존의 내 관계에서 안 좋은 사람을 빼야 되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안 빼고 내가 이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뭔가 나의 자존감과 인생에 마이너스를 주는 사람이 있다면 좀 끊어낼 용기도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저도 어릴 적에 참 이게 흙수저로 사- 살다 보니까 정말, 아, 나는 아니, 저런 상위권에 올라가고 싶은데
네. 네. 네.
그런 사람을 만나지를 못하잖아요. 예를 들면 뭐, 뭐 성공을 하고 성공을 하려고 해도, 예를 들면 뭐 사업을 하려고 해도 미천도 없고, 뭐 좋은 사람을 만나서 뭘 하려고 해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아, 저런 상황에서 태어난 사람이 너무 부럽다. 저런 환경에서 태어, 태어난 사람들 너무 부럽다.
음, 부럽죠. 부럽죠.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과연 내가 저런 사람들과 어울려서 또 저런 거, 저, 또 내가 성공을 할 수 있을까?
네. 그죠.
근데 이제 그게 몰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살아오면서 하나하나씩 뭐 운이 따라서 그런지 그렇게 이렇게 좋은 사람도 많이 만나게 되고 또 뭐 일적으로도 많이 성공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네.
저는 그런 운이 솔직히 따랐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따랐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사람들은 그걸 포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그죠.
뭐 내가 뭐 그 사람들 어떻게 뭐 좋은 사람을 만나 뭐 이렇게 책을 만든다든지 이런 생각도 안- 물론 안 하고 유튜브도 안 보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네.
그런 분들한테 운이 돌게 한-
음, 그냥 그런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사실 뭐 배진한 대표님한테 뭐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나 누구라도 만나고 싶은 슈퍼 개미일 텐데 배진한 대표님한테 메일을 보내서 백 명이 있다 칠게요.
네네. 네.
그 백 명 절대 다 만나줄 수는 없죠.
그렇죠.
그죠? 근데 그 중에 한 명쯤은 만나줄 수도 있을 겁니다.
네. 네.
그 메일의 내용을 봤는데 너무나도 이분이 주식 투자를 잘하고 싶어하는 그거 노력과 방법과 그리고 날 만나고자 하는 그 뭔가 어떤 홍보성 이런 게 아니라 뭔가 굉장히 노력, 나의 만나야 되는 진심이 느껴진다.
네. 아, 어, 네. 네. 음, 네, 네.
만나고자 하잖아요. 어쨌든 저는 시도해보는 거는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시도할 때 조금 더 의미 있는 걸 말씀드리면 그 내가 한 명을 만나고 싶으면 그 한 명을 만나기 힘들겠죠.
어, 네. 네.
근데 내가 만약에 슈퍼개미를 꼭 배진한 대표님을 만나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슈퍼개미 열 명한테 보낸다고 생각을 하면 어쨌든 내가 기회가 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메일만 좀 잘 보낸다면 그 중에 한두 명만 만날 수 있어도 엄청 실력이 상승될 것이고, 여기서 또 드리고 싶은 얘기는 당연히 그 고산지대에 있는 세르파를 만나려면요, 내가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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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아무것도 지금 주식을 이제 막 시작한 계좌에 백만 원 이제 딱 넣었어요. 이제 시작하려고 자, 조금.
네. 네. 네.
근데 배진한 대표님한테 메일 보내고 만나죠 하면 당연히 못 만나죠.
네. 네.
당연히, 당연히 배진한 대표님 만났을 때 예를 대표님의 영상이라든가 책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대표님과 이야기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수준, 똑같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걸 맞추고 노력하고 올라가다 보면 올라가다 보면 어쨌든 같은 커뮤니티 사람을 만나잖아요.
네.
만나다 보면 또 누가 이끌어주고 누가 이끌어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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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진한 대표님도 성공한 분들 많이 만났다고 하셨지만 처음부터 제 끝단에 있는 분 만난 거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처음에는 요만큼 있을 때는 그 위에 분 만나셨을 거고, 또 올라가셨을 때 위에 분 만나고, 지금 훨씬 위에 분도 만나고.
네. 네.
그래서 단계별로 좀 한다면.
네. 우리 뭐, 우리 채널에도 그렇게 막 메일 오시는 분들 많죠?
네.
저 진짜로 간절하신 분 한번 만나게 해주세요.
네. <laughs> 그리고 그런 게 좀, 이게, <laughs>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좀 꼭 전문가분을 만났으면 좋겠는 게, 우리가 대학생으로 돌려서 모두가 공감하는 얘기를 돌려볼게요.
네, 네, 네. 네, 네,
그 대학교 때 토익 공부하잖아요.
네, 네,
그 영어 시험. 그러면 좀 웃긴 게, 제가 인생 최고의 토익 성적이 사백이십 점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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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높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럼 영어 성적을 모르신다는 건데 <laughs> 토익 성적이 만점은 구백구십 점이에요. 정말 못했다는 거예요. 보통 기업의 입사 지원 자격이 뭐 육백, 칠백이 최소 지원 자격인데, 그때 저는 정말 웃기다 생각했던 것 중에 뭐냐면 토익 사백 점, 뭐 삼백 점, 오백 점의 친구가 있잖아요.
그렇죠. 뭐, 예, 맞, 예, 예, 음, 네,
그럼 걔네들끼리 뭐 스터디를 해요. 이게 왜 웃기냐면, 우리가 뭐 대표님과 제가 주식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대표님과 제가 이야, 이야기를 하면 안 돼요.
네, 네, 네,
저는 인터뷰를 해야 되지.
네, 네, 네,
왜냐? 내공이 다르니까. 근데 뭐 인생의 가치가 사랑, 인간관계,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가치관, 열정, 꿈 이런 거는 사실 높낮이가 없기 때문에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만 친구들과도 나눌 수 있죠. 근데 토익은 구백구십 점 만점에 객관식 사지, 오지 선다형이란 말이에요.
네, 네,
정답이 정해져 있어요. 그럼 내가 사백이십 점, 삼백 점이라면 내가 육백 점, 칠백 점을 지금 틀리고 있다는 얘기야.
그렇죠.
근데 그 오답이 훨씬 많은 친구들끼리 모여서 야, 이거 정답은 뭘까? 네. 이 찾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건 굉장히 잘못된 공부법이고, 그래서 우리는 토익 구백 점 친구와 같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구백 점 친구가 그렇게 해줄 이유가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 돈을 써서 학원에 가는 거겠죠.
음,
근데 이 현상이 사회에 나왔을 때 이어져요. 제가 너무 웃겼던 게 친구들과 밥을 먹는데 네 명이었어요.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한 친구가 집을 사야 되겠대요. 걱정이래요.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가 아, 지금 집값 상승이다. 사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음,
또 옆에 있는 친구는 하락이다.
음,
이제 끝물이다. 떨어진다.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근데 너무 웃긴 거는 이 두 친구 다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음,
근데 그 말을 듣고 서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또 다른 사례는 쇼핑몰을 하고 싶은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옆에 있는 친구가 그럼 너는 헬스 쇼핑몰을 해야 되겠다. 또 옆에 있는 친구가 아니야, 너는 패-, 패션이야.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중에 어느 친구도 쇼핑몰을 아는 친구가 없었어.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곳에서 정답을 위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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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래서 그 부동산을 고민하는 친구에게 제가 알고 있는 부동산 전문가를 연결해 드렸고요.
네,
그리고 쇼핑몰을 공부하고 있는 친구에게 쇼핑몰로 이런 책을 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영상을 추천해 줬어요.
음,
이거는 정확하게 방법이, 옳은 방법이 있어요.
네,
그래서 생각보다 우리 인생에서 옳은 방법이 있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음,
그럴 때는 그 분야의 전문가, 그게 세르파일 수도 있고요. 성공한 사람일 수도 있고, 꼭 그분을 만나셨으면 좋겠다.
음, 네. 그럼 이제 일곱 가지 중에 첫 번째 사람에 대해서 알아봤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뭐죠?
네. 네. 아, 네. 두 번째는 이제 관찰인데, 제 책에서는 이 관찰을 파도의 움직임을 읽을 수 있는가라고 표시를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일종의 뭐 트렌드도 일 수도 있고 미래를 좀 일찍 읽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 예시를 모든 분들이 좀 공감할 만한 얘기를 드리면, 자, 유튜브가 트렌드라는 거를 지금 모든 사람이 알 거란 말이죠.
네. 그렇죠.
유튜브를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도 모든 사람이 알 거예요.
예, 예,
근데 몇 년 전으로 돌아가면 그걸 모르는 시절이 굉장히 많았을 거고요.
네,
더 가까운 최근으로 돌아가면 한 이, 삼 년 전에 키즈 유튜버 한 분이 청담동에 구십오억짜리 건물을 샀어요.
네.
그때 뉴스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아, 어?
보자로 시작하는 유튜버 분이셨는데 그때 신문지상에서 얼-, 뉴스에서 뭐가 나왔냐면 네.
아, 네네네.
아동학대다. 뭐 아동을 이렇게까지 돈벌이 하려는 것이 잘못됐다. 뭐 이런 좀 뉴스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잘못된 부분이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우리가 그걸 보고 굉장히 싫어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여섯 살 어린아이가 이런 돈을 버는 게 말이 되나? 나는 지금 한 달에 내가 직장 다니면서 월급 몇백을 버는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
음, 음, 음,
허탈함이라는 것도 분명히 있었을 거란 말이죠.
음,
근데 그때 이런 생각도 해봤어야 되는 거죠. 그 허탈함 밑에 더 내려가면 어? 여섯 살짜리가 불과 몇 년 만에 청담동에 건물을 살 수 있는 돈을 여기서 버는구나.
음,
아, 유튜브라는 세계에는 지금 돈이 흐름이 굴러가고 있구나 라고 찾아보면 실제로 그 우리가 광고 매출을 보면 옥외 광고, 그 다음에 지면 광고, 그다음에 방송국에서 하는 광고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이 매출은 다 떨어졌거든요. 다 떨어졌고 앞으로도 계속 떨어질 겁니다.
음,
근데 디지털 광고라고 하는 온라인과 모바일 광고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음,
그럼 과연 앞으로 또 어느 게 올라가고 어느 게 낮아질 거냐 말이죠. 그럼 돈이 당연히 몰리는 곳이 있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그곳에 가서 내가 뭔가 노를 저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닌 다른 곳에 가서 노를 젓고 있으면 돈을 벌기 굉장히 힘든 거겠죠.
음,
그러니까 이런 어떻게 보면 신문 기사라든가 그 다음에 그 어플도 사용 시간이 가장 긴 앱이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앱 이런 데이터들이 나오잖아요.
음, 음,
이 데이터를 보면 사람들이 사용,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플이 계속 순위가 바뀌는 거예요.
음,
그냥 보람튜브 사건도 보니까 이게 남일 같지가 않은 거야.
음, 음,
오, 여기에 뭔가 지금 있구나. 여기에 지금 파도가 오고 있구나.
음, 와,
이 파도를 내가 맞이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했고요.
와,
이게 가장 최근으로 따진다면 뭐였냐면 이천이십 년에 동학개미 운동이 일어났잖아요.
예. 네네네.
동학개미 운동 이전에는 결국 우리나라에 코로나가 왔기 때문이잖아요.
네네.
그때 저도 주식이 조금 제 자산이 좀 있었거든요.
네네.
제 자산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날아간 거예요.
어, 네네.
그때 이제 굉장히 박탈감을 느꼈겠죠.
네네.
박탈감을 느꼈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이렇게 마음이 쓰라리면 지금 대한민국의 주식 투자하는 사람 다 쓰라리겠구나.
네.
이 사람들이 지금 뭘 찾을까?
네.
유튜브에서 주식 영상을 찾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네. 어.
그때부터 제가 주식 영상을 엄청 많이 찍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때 저도 출연한 것 같은데.
맞아요.
네.
그때 이제 메리츠자산이 존리 대표님이라든가 삼프로의 김동완 프로님이라든가 소장님이라든가 그다음에 슈퍼개미 김정환 대표님, 그다음에 배진한 대표님들 섭외해서 이제 하면서 굉장히 채널이 엄청 크게 성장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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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그때 관찰을 잘 하신 거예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 파도가 왜 중요하냐면 파도가 있을 때 내가 헤엄을 쳐야지 내가 멀리 갈 수 있지, 파도가 없을 때는 내가 아무리 헤엄을 쳐도 그 제자리 걸음이거나 아니면 많이 못 나갈 수 있어요.
네.
그, 그렇죠.
오히려 파도가 또 반대로 떠내려가는 파도 반대로 가는.
지금 대표님도 유튜브 채널 운영하신 거 아시겠지만 작년에 크게 성장하셨죠.
네. 그렇죠.
근데 올해 크게 성장 안 했죠.
그렇죠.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예, 예.
모든 유튜브 채널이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작년보다 열심히 안 했나요?
뭐, 그렇진 않죠.
그렇지 않아요.
예.
우리 노력은 작년보다 더 잘하고 있는 걸 수 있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그때보다 우리는 효율적이고 훨씬 더 이걸 잘 아니까.
그렇죠.
근데 작년보다 안 돼요. 왜냐? 파도는 작년에 왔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작년에 파도 왔을 때 뭘 했냐면, 제가 그 전까지는 원래는 외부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했어요.
아,
왜냐하면 저도 이제 유튜브에서 그 처음 이제 구독자 영 명에서부터 시작해서 일 년 뒤에 칠만 명이었거든요.
와, 와, 네.
근데 그때 파도가 오기 시작하고 있는 거 봤죠? 근데 이제 외부 촬영을 하다가 외부 촬영해보면 그 이동 시간, 장비 세팅 시간, 장비 정리 시간, 그다음에 예약 시간 다 따지면 그냥 하루가 날아가요.
그러네요.
내가 인물을 촬영할 시간이 없는 거죠.
네.
그때 이제 굉장히 좀 부담이 되잖아요. 우리 일반 분들은 사실 돈이 많지 않으니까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때 오피스텔 하나 구해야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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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스물네 평 정도 돼야지. 거기서 내가 돈이 많지 않으니까 나도 거기 살고 거기 거실을 촬영장으로 만들자. 그리고 거기에 촬영 장비를 다 세팅해 놓고 흡음판부터 카메라, 뭐 조명 다 세팅해 놓고 거기로 손님들을 모시자.
네.
그럼 하루에 촬영을 두 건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월세 이백에 그 당시 편집자가 한 두세 명 계셨는데 그 다 합치면 사실 유튜브에서 남는 건 없는 거예요.
뭐, 그렇죠. 남는 거 없죠.
네. 근데 지금 파도를 안 맞으면 제가 멀리 못 갈 수 있다라는 느낌이 오는 거예요.
네. 어, 와,
그래서 그때 월세 이백짜리에 오피스텔에 들어가서 그건 거기서 살기도 하면서, 왜냐면 시간도 줄여야 되니까.
어, 네, 네.
지금 파도가 왔으니까.
그때 제가, 제가 갔던 사무실 말씀.
내가 지금 맞아요. <laughs> 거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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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또 이사를 했는데 그때 이제 가서 채널을 어느 정도 성장했냐면, 제가 이천십구 년에 구독자가 한 칠만 명 정도 늘었는데 이천이십 년에 오십이만 명 늘었거든요.
와,
그러니까 전년 대비 거의 육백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네,
육백 퍼센트 성장했던 이유는 당연히 제가 그 파도가 오는 걸 어느 정도 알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하고 빨리 뛰어들었기 때문에 성장했던 건데, 근본적인 이유를 물어본다면 운이 좋았죠.
네, 네, 네. 음, 그렇죠.
파도가 왔잖아요. 네. 작년에 유튜브 채널 재테크에 성장한 모든 채널은 운이 좋았다 생각해요.
네, 네, 어,
파도가 왔다라는 그 운을 맞은 거고, 대신 크게 성장하신 분은 거기서 운을 좀 읽으신 분들, 빠르게 덤벼드신 분이 성장하지 않았을까.
뭐, 네,
그래서 저는 두 번째 관찰이 너무 중요하다. 왜냐하면 시대가 주는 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시대가 안 맞으면 사실 아무리 해도 안 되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그 시대가 주는 운, 시대가 지금 어디로 돈이 흐르고 있는지 좀 읽는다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